네, 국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미국과 이란은 조만간 협상 테이블에 나설 예정입니다. 다만 서로를 향한 경계를 내려놓진 않는 분위기인데요.
미군은 자국 항공모함을 향해 비행한 이란 드론을 격추하면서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최진경 기자입니다.
미국과 이란은 협상을 앞둔 상황에서도 압박과 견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중부사령부는 아라비아해에서 이란 드론 샤헤드 139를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군은 이 드론이 의도가 확인되지 않은 채 에이브러햄 링컨 항공모함을 향해 비행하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몇 시간 뒤 호르무즈 해협에선 이란 혁명수비대 병력이 미국 국적 유조선을 위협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스티브 위트코프 미국 특사와 아바스 아라그치 이란 외무장관의 회담은 예정대로 현지 시간으로 오는 6일 진행될 전망입니다. 이란 대통령은 외무장관에게 공정하고 공평한 협상에 나서라고 지시했다면서 미국과 핵협상에 다시 나서겠다는 뜻을 공식화했습니다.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기존 예고된 회담 외에 또 다른 회담이 이뤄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We are negotiating with them right now, yes.
Mr. President. Where will the meeting be? It seems like it's changing.
I can't tell you that. Mr. President. There's more than one meeting. Yep.
위트코프 특사는 이번 협상과 관련한 이스라엘 측 반응을 먼저 살피려는 듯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만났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란의 약속을 믿을 수 없다면서 미국의 부정적인 입장을 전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혁명수비대와 가까운 걸로 알려진 이란 매체 파르스 통신은 미군과 프랑스군의 중동기지 모습이 담긴 위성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유럽을 향한 경고로 보이는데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상황을 매우 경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연합뉴스TV 최진경입니다.
미국과 이란 사이 고위급 회담이 좌초 위기를 겪은 끝에 결국 열리게 됐습니다. 아바스 아라그치 이란 외무장관은 현지 시간 4일 자신의 X에 미국과의 핵회담이 6일 오전 10시 오만의 수도 무스카트에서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트럼프 미국 행정부도 오만에서 이란과 고위급 회담을 할 것임을 확인했다고 AP통신이 익명의 백악관 당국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앞서 미국과 이란 양국은 회담 장소와 형식을 두고 이견을 좁히지 못하면서 회담이 좌초될 위기를 겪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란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세예드 알리 하메네이를 겨냥해 아주 걱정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4일 NBC 뉴스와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오는 6일로 예정됐던 미국과 이란 간의 협상이 장소 등의 문제로 좌초될 걸로 보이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 대한 군사 공격 옵션이 유효함을 재확인한 걸로 풀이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을 향해 연일 협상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다만 군사 옵션을 완전히 내려놓진 않은 상황인데요.
이란 최고 지도자는 전쟁이 시작된다면 확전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최진경 기자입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는 자국에서 벌어진 반정부 시위 사태를 쿠데타로 규정했습니다. 시위대가 국가 행정기관을 파괴하는 걸 목표로 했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시위를 계기로 군사 개입을 시사해온 미국이 전쟁을 시작한다면 그 여파가 중동까지 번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البته این را هم آمریکایی‌ها بدونن که اگر این دفعه جنگی راه بندازن، این جنگ جنگ منطقه‌ای خواهد بود.
이란 당국은 꾸준히 대화 여지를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란 외무장관은 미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이 균형 잡힌 협상을 추구한다면 이란도 협상 테이블에 나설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앞서 대통령 역시 전쟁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이란과 합의하길 기대한다면서 연일 협상 의지를 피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란에 대규모 함대를 보낸 점을 언급하는 등 합의가 불발됐을 때 군사행동에 나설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진 않는 분위기입니다.
Couple of days, and hopefully we'll make a deal. If we don't make a deal, then we'll find out whether or not he was right.
이런 상황 속에서 이란 사법당국은 반정부 시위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체포돼 사형 집행이 예고됐던 20대 남성을 풀어줬습니다. AFP통신은 미국이 이란 당국에 반정부 시위자들이 처형될 경우 공격하겠다고 위협한 이후 이뤄진 조치라고 해석했습니다. 미국과 이란 양측이 긴장 속에서도 협상 의지를 내비친 가운데 핵 문제 등에 대한 입장차가 큰 만큼 합의에 이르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최진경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란을 향한 핵 포기 압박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미 국방장관은 어떤 임무든 수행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이란은 전쟁을 불사하겠다면서 맞서고 있습니다. 김예린 기자입니다.
미국은 중동에 대규모 군사자산을 추가로 배치하며 이란을 턱밑까지 압박하고 있습니다. 핵 포기 협상에 적극 응하라는 최후 통첩성 경고입니다. 항모전단 전진 배치에 이어 핵 탐지 특수정찰기를 중동에 인접한 영국 기지에 전개했습니다. 군사행동 단행보다는 핵실험 감시에 무게를 둔 조치라는 분석이 나오지만 갈등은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란과의 대화에 진전이 없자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공습 카드를 만지는 가운데 미 국방장관도 결의를 다졌습니다.
We will be prepared to deliver whatever this president expects of the War Department.
특히 미군의 베네수엘라 공습 사례를 언급하며 군사력도 내세웠는데 이는 전 세계에 보내는 메시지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전방위 압박과 더불어 국제사회의 움직임도 긴박해졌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란 반정부 시위 폭력 진압에 앞장선 이슬람 혁명 수비대를 테러 단체로 지정하며 추가 제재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란은 여전히 강경합니다. 사실상 합의가 아닌 항복을 강요하는 거라며 핵을 포기하라는 요구를 들어주느니 차라리 전쟁을 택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란 내부 권력 기반의 균열 조짐도 보입니다. 개혁파 인사들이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의 퇴진을 촉구하며 비밀리에 공동 행동을 시도했지만 당국의 탄압에 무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란 안팎에서 긴장이 높아지자 중동 국가들은 중재에 나섰습니다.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란과의 3자 화상회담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란과 튀르키예 외무장관의 앙카라 회담도 충돌을 완화할 관건으로 떠올랐는데 핵 협상과 관련한 대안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김예린입니다.
İsrail yayılmacılığının hedefi.